두산전화 경험만큼 소중한 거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뭐 인생을 살다 보면 경험이 굉장히 뭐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근데 경험이 너무 지나치면 꼰대가 될 수 있는, 꼰대 안 됩니다. 꼰대. 자, 뭐 너무, 그러니까 이 호모사피엔스는 각자의 어떤 경험에 따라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하지만 내 경험이 무조건 맞다라는 생각은 오히려 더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데 걸림돌이 있습니다. 항상 유연한 생각. 자, 주식에서 결국엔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야, 좋았어. 야, 이 쎄 애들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와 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연들아, 특히나 K수소 동맹의 구축, 두산퓨얼셀 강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점을 좀 얘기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형들아. 자, 그렇게 해서 보면 수소 기업체 협의체를 이렇게 마련하면서 역시나 수소하면 연료전지 분야에 두산퓨얼셀이 매력적인 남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력적인 남자. 나름대로의 매력은 항상 호모사피엔스마다 항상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DNA가 따로 있을 수 있겠죠, 보면. 자, 그 매력을 갖고 있는데, 두산퓨얼셀은 매력은 연료전지지. 연료전지에 대한 부분이 바이든 형이 앞으로 신재생 하는데 앞으로 신재생으로 많이 이렇게 할 거야. 그런 어떤 얘기를 해줄 때 그 수소 분야의 그 capa가 굉장히 크다는 거, 굉장히 익사이팅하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죠. 자, 그런 어떤 부분. 자, 수소 경제 활성화에 탄소 중립을 위해서 한국판 수소위원회를 설립을 한다. 한국판 수소원료, 형들아. 그러면서 수소 업종에 대한 어떤 부분, 자, 이 부분 형들아, 앞으로의 주가에 있어서 이제 강력할 수 있는, 그래서 수소 업종에 대한 환기를 시키면서 어그로를 끈다는 관심을 어그로. 그러면서 의선이 형과 태원이 형과 포스코 형이 현준이 형, 여기서 누가 가장 돈이 많을까요? 마음이 부자, 누가 가장 마음이 부자일까요? 의선이 형일까요? 태원이 형일까요? 정우 형일까요? 현준이 형일까요? 보면 볼 때는 우리 태원이 형이 은근히 좀 마음이 부자인 것 같아. 예, 좀 뭔가 아픔도 있었는데 <laughs> 근데 자기의 사생활이 다 낱낱이 밝혀지면 좀 그렇겠다 보면. 야, 그 마음이 부자니까 이렇게 겸손한 이런 손짓을 하고 있는. 아, 우리 태현이 형 진짜 몇십조 갖고 있는 마음은 어떨까? 와, 진짜 <laughs> 우리 같은 서민들은 그런 거 항상 궁금하잖아. 몇십조 갖고 있는 사람은 어떤 생각을 가질까? <laughs> 연들아, 우리 주식으로 몇십조 벌자. 아, 주식시장에선 모든 게 가능하지 보면. 안 그래요? 자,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살펴봅시다. 주가에 있어서 월봉에 대한 부분은, 야, 옛날에 이때 많이 관심 가져. 야, 이게 완전 진카이지 이렇게 몰라요. 3935. 야, 우리 형들 한 5,000원에 잡은 형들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 형들은 레전드지. 주식시장 항상 겸손해야 돼, 얘들아. 그 잘하는 사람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자, 주가에 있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프를 볼 때 그래프 그대로, 차트를 볼 때 차트 그대로 이렇게 봐야 하는. 그러면서 거래량이 강력이 터져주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 나왔고요. 눌려주다가 5일선, 5월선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5월선에서 다시 한번, 야, 이런 어떤 패턴. 근데 이론과 실전이 달라요. 뭐죠? 적삼병에 대한 모습이 이렇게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눌려주다가 수급에 대한 부분 들어오면서 10.47 뭐 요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반등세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요? 주봉에 대한 부분. 자, 결국에는 240주선에서 널 지켜줄게 241 상남자 두산퓨얼셀 그녀 반드시 지켜주겠어. 어떻게? 밤을 지새우면서 손을 잡고 뭐 그런 어떤 부분. <laughs> 자. 아니, 순수한 우리 주식할 때 순수한 에메랄드 같은 순수한 그런 게 필요해. 보면 형들아, 지켜준잖아. 241선 남자가. 그러면 지켜주면서 막 불기둥에 대한 부분이 네 개의 양봉에 대한 부분이 나와주면서 널 진짜 지켰어. 이런 어떤 부분. 밤을 지새우는 형들아. 옛날에 동화에 그런 게 있잖아. 어떤 어떤 소년과 소년이 밤을 지새우면서 별을 탁 보면서 둘이 이렇게 들판에서 탁 별을 지새 그런 에메랄드 같은 그런 어떤 사랑, 그거 얼마나 좋아 보면. 그렇게 해서 241선이 주선이 지켜주잖아 보면. 그건 불기둥 나왔네 보니까. 좋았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주가에 있어서요, 다시 한번 올라오는 하선이 폭발하듯이 수소 섹터에 대한 불기둥이 정말 라이터 불이 이렇게 이게 나와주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6,540원인 65만 4천원인가요? 아무튼 좋습니다. 분위기가 좋고요. 추봉에 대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수급이. 야, 이 건매더 애들 다 이겨야 돼, 형들아. 건매더 애들 좀 있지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충분히 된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렇게 해서 건매더에 대한 부분, 야, 얘네들이 매매 비중이 좀 있다 보면 괜찮아. 괜찮고 우리 형들 다 소중한 존재니까 괜찮고 다시 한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자, 이런 어떤 부분이 된다. 이런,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건매도 이길 수 있어 보면 대동단결하자 형들아. 그렇게 해서 기관들 막 들어오잖아 보니까. 연기구 형들이 요즘에 기분 좋은 일 있어. 뭔 기분 좋은 일 있냐면 와이프가 친정으로 간대. 한 달 동안. 싸운 건 아닌데. 그러니까 기분 되게 좋잖아 연기구 형들. 커피 한잔해. 연기구 형아, 와이프 간다고, 친정 간다고 대놓고 시댁 간다고, 시댁이지, 시댁인가? 아, 친정. 친정 간다고 대놓고 좋은 척 하지 마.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 누나가 그런 얘기하고, 아, 나 요즘에 바람 좀 쐴게 한 달 동안 놀다가 올게. 그러면 우리 연기구 형들이 놀다 와, 겁나 신난다, 막 이런 어떤 망언을 하는 게 아니라, 호모사피엔스는 뭔가 겉과 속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지. 어떻게 하냐면, 가지마! 가지 말라고! 뭐 이렇게 뭐 좀 약간 대성통곡하는 뭐 그런 것도 나쁘지 않지. 너무 오버 떨지 말고. <clears throat> 자, <laughs> 그렇게 해서 자, 투신에서 보험에서 기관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좋습니다. 일별 상황에 대한 부분 기관들이 잡아주는. 야, 보면 다시 한번 주가에 있어서 반등에 대한 부분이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수소의 하도는 좀 계속됐으면 좋겠네. 분위기 살아있으니까. 안 그래요? 그렇게 해서 얘네들이 메이저 애들이 이렇게 해서 주가 올려주고 다시 눌려주다가 전배를 향하면서 주가에 불고 슈팅. 현들아, 가격에 대한 부분 자 보면 상단선에 대한 부분 올라옵니다. 상단선에 대한 부분 상단선. 구전에 돌아오면 행복하게 맞이해 보면 좋죠, 기분 좋아. 이렇게 해서 다시 올려주고 있잖아 보면. 할 수 있어. 현들아. 그런 점 말씀드릴게요. 자, 알카페스 전부 확인하시고요. 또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